전편에 이어서 싱글도 했고 트레몰로도 했는데 그 트레몰로 1주법에서 같은 스타일입니다. 거의. 그래서 이렇게 각도를 15도 올린 상태에서 위에 구멍만 부는데 그냥 부는 것이 아니고 여기 바이브레이션, 우리 알기 쉽게 말씀 바이올린 같은 소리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불면 앞에서 분 것처럼 그대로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런 상태에서 아랫구멍 막은 거죠. 이런 상태에서 자, 오른쪽으로 올리려면 왼쪽에 내려갑니다. 또 오른쪽을 내리면 또 위쪽에 올라가고, 그래서 고정시키기 위해서 엄지를 펴서 살짝 뺨에다 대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하모니카를 상하로 움직이는데요. 너무 움직이면 안 되겠죠. 그렇죠? 또 너무 내려와도 안 되겠죠. 입에서 불 수 있는 그 한계가 있으니까 벗어나면 안 되겠죠. 그 안에서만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흔들면 아래 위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좀 차분한 노래를 한다든가 그럴 때. 자, 그래서 지금 이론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도레미파가 이렇게 했으면 V자 표시입니다. 근데 움직이는 거에 따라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바이브레이션 1주법이라고 했어요. 그럼 파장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똑같습니다. 그럼 2주법은 어떻게 되냐? 2주법은 앞뒤로 한번 빼봅니다. 하모니카를. 네, 이런 식이 되겠죠? 네, 그러면 3주법은 어떻게 될까요? 3주법은 이 사이클이 아주 거의 바닥이에요. 대신 끊어지진 않고 나갈 수 있도록. 자, 요건 뭐냐면 방금은 1주법은 상하로 아래로 흔든 거고요. 그 다음에 2주법은 앞뒤로 흔든 거고요. 3주법은 뭐냐? 회전입니다. 회전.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이건 좀 어려운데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곡상으로 볼 때 어떤 주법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그죠? 예, 뭐 여러 가지 반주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자, 만약에 아베마리아를 하는데, 자, 지금 제가 반주하는 방법은 이거는 행진곡인데 이런 식으로 아베마리아 하면 안 되죠. 그럴 때는 하모니카를 가볍게 자, 앞뒤로도 해봅니다.
그런데 앞뒤로 하든 아래 위로 하든 벗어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말씀드린데 제일 좀 어려운데 제3주법. 예, 그거는 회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금 반음이 꺾어질 정도로 그 음이 끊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거 옛날 흘러간 걸 분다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죠. 예, 우리가 뭐 체리핑크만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돌리면 네, 같은 바이브레이션 하는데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혀를 어떻게 움직이느냐 또 다르고요. 자, 사주법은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자, 상하로 했고 앞뒤로 했고 이번에 회전을 했으니까 이번에 대각선이죠. 대각선. 네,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아래 구멍을 막고 위에 구멍만 불고 하는 겁니다. 대신 왼쪽이 꼭 고정을 해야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오른쪽만 꼭 이동을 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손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팔을 움직여서 해야 됩니다. 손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이 됩니다. 네, 아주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팔만 아래 위로 가볍게 움직여서 또 회전을 해서 앞뒤로 대각선으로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것이 바이브레이션인데 좀 차분한 노래, 그리고 또 특이한 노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서머타임을 한다 그럼 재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럴 때는 바이브레이션 주법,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예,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자꾸 연습하시면 잘 되시리라 믿습니다. 자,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은 그냥 위에 구멍만 불었을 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말씀드렸는데, 그럼 위에 구멍을 불긴 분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이거죠. 다른 방법은. 자, 요걸 한번 혀로 차봅니다. 혀로. 예, 혀로 차면 어떤 소리가 또 날까요? 예, 혀를 차고 악기를 조금 더 눌러주면 어떤 생각이 날까요? 자, 다시 얘기하면 아까 불었습니다. 자, 위에만 붑니다. 왼쪽에 고정시키지 않고요. 그냥 하모니카를 붑니다. 이런 상태 그대로 당깁니다.
네, 이런 식이 됩니다. 이것도 너무 많이 당기면 소리가 안 나겠죠. 예, 끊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이어지는데 이것도 여기다가 어떤 어법을 한번 응용을 시켜봅니다. 뚜자라고 합니다. 가정을 해서. 예, 당기기도 하고 뚜자도 했습니다. 이번에 우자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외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자, 제가 지금 방금 음을 지금 당겨서 했는데 실제 내용을 보면요. 반음이 내려갔다 올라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옛날에 그 하모니카로 많이 들려주기도 했는데 우리 10구멍짜리 하모니카가 있죠. 그걸 diatonic이라고 하는데 그걸로 부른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걸로 그냥 diatonic 흉내를 내보겠습니다. 잘 알고 계신 내 사랑 내 곁에라는 곡 있죠. 그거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보실까요? 예, 뭐 꼭 이 곡만 그렇게 하라는 얘기 아니야. 어떤 건지 많이 할 수가 있어요. 또 옛날에 이런 게 있었죠. 개똥벌레라는 게 또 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뚜만 써먹을 수도 있고 우만 써먹을 수도 있고 우에도 써먹을 수 있고 뚜에 세 개를 다 써먹을 수도 있고, 예, 곡에 따라서 어떤 걸 어떻게 접합시키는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금 개똥벌레를 이제 전주할 때 그렇게 했는데 이거를 bending을 해주면 꺾는다고 그러죠, 음을요. 이게 bending이라는 뜻은 구부린다는 뜻이거든요. 그 음을 구부린다는 거니까 결론 다운시킨다는 거죠. 예, 만약 이렇게 하면 주법도 여러 가지 섞어 들어가면서 듣기도 좋아지겠죠. 예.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말씀드린 바이브레이션을 냈는데 이 바이브레이션은 아래 구멍을 막고 위에 한 구멍 갖고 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한 구멍 갖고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그 구멍을 갖다가 그냥 불지 않고 또 그걸 또 약간 우리 알페지오 훑는다 그러죠. 예, 그걸 치고 내려온다는 거죠. 계단처럼요. 그렇게 하면 무슨 소리가 날까요? 자, 그러면 또 지금 그 어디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가 악기가 이렇게 배부른 악기가 있죠. 우리가 그걸 백파이프라고 하는데 이걸 그렇게 하면 또 그런 소리 날 수 있어요.
예, 제가 지금 뚜 그러면서 했어요. 예, 그래서 약간 백파이프는 아니지만 묘사라는 거죠. 예, 근데 그게 만약에 아직은 아니지만 만약 구멍을 조금 더 여러 구멍을 불었다고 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보세요. 여기다가 만약에 다른 요대 배울, 앞에서 배울, 이제 이제 많이 배울 텐데요. 예, 그런데 새로운 주법을 넣는다 그러면 꼭 멜로디에 따라 할 필요는 없어요. 한 옥타브 띄어도 괜찮아요. 괜찮죠? 여기다가 뭐 다르게 해요. 앞에서 우리 트레몰로 뭐 이래도 좋겠죠. 자, 지금 위에 한 구멍 갖고 부는 것만 지금 말씀드렸어요. 예. 자, 그러니까 싱글 상태에서 아래 구멍을 막고 위에만 불었을 때 이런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 바이브레이션 또 앞에 배운 트레몰로 쉽진 않을 거예요. 천천히 연습하시면 될 거고요. 우선 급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러분 3호 출판사에 나온 교재에 있는 거를 그대로 이렇게 알려드리는데요. 여러분 지금 바이브레이션은 61쪽에 나와 있습니다. 예, 여러분 연습 많이 하시고요. 어려움이 있으시면 그러면 화면에 비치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한평생 오랫동안 하모니카를 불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모니카 꼭 짝사랑하는 것처럼 옆에 있는 부인처럼 생각됩니다. 예, 혹시 방송이나 행사 또 공연 등에서 사실 여러분께 하모니카 소리를 많이 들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뭐 축제를 한다든가 무슨 그 관계하신 분들, 기획을 하신 분들 계시면 연락 주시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